네, 안녕하세요. 대박부동산의 김보람 소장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개군면 공세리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공세리는 양평 시내권에서도 굉장히 가깝고요. 그리고 원덕역까지도 뭐 차량 삼 분이면 이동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실거주로 굉장히 좀 편리한 역세권에 속하는 전원주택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양평 읍내에서 좀 가깝게 실거주로 찾으셨던 분들께 정말 추천을 드리는 주택이고요. 일단 주택 이렇게 진입로도 보시면 아스콘 포장이 되어 있는 이렇게 도로에 접해 있는데 요 살짝 구간이, 구간이 짧은데 살짝 경사는 있습니다. 대신에 구간이 짧기 때문에 뭐 차량으로 이동을 하시거나 뭐 도보로 생활하시기 전혀 불편하진 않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앞쪽에 이렇게 보시면 경계 따라서 철제 펜스 이렇게 대문까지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걸어서 한 십 분만 가시면 버스 정류장이기 때문에 차량 없이도 그냥 생활하시기 편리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시멘트 포장이 되어 있는 부분에 차량 두 대 정도 주차를 하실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오늘 주택은 대지가 한 백오십사 평에 도로 지분은 별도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건물은 이제 단층 구조로 되어 있는 이제 오늘 주택이고, 주택 앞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잔디 마당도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어요. 뭐 따로 조경이 되어 있진 않은데 이제 나중에 오실 분이 좀 예쁘게 더 조경을 해 놓으시면 아무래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주택은 이천십팔 년도 시월에 준공이 된 주택이고요. 이제 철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외장은 스타코랑 드라이비트, 그리고 지붕재는 아스팔트 싱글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아래에 보시면 정화조도 매립이 되어 있고, 이제 수도는 상수도를 현재 사용을 하고 있고요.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쪽에 보면 이렇게 소나무 아래에 야외 테이블 두시고 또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주택 측면에도 공간이 이렇게 좀 넓게 있더라고요. 시멘트 포장이 되어 있는 요 부분, 부분에 뭐 야외 창고나 이런 걸로 또 만들어 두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런 부분에 아무래도 관리가 좀 편, 편할, 편리하도록 일부러 시멘트 포장으로 다 해두신 것 같아요. 이렇게 뒤쪽까지 공간이 충분하게 마련이 되어 있고, 그리고 현재 여기는 지금 세입자분이 거주를 하고 계시는데 이제 만기가 얼마 남지가 않으셔서 이제 소유자분께서 그냥 조금 저렴하게 빨리 매매를 좀 원하시기 때문에 이제 삼억대로 좀 금액이 너무 괜찮습니다. 이제 공세리에 나와 있는 물건이 많이 없는데 삼억대면은 금액이 나쁘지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 오시는 분이 이제 오셔가지고 마당 조경이나 좀 예쁘게 더 손을 보시면 아무래도 집값 상승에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차도 시멘트 포장 부분에 이렇게 주차를 앞, 앞, 앞쪽까지 하시면 차량 세 대 정도까지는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주택 전면에는 데크 공간이 또 넓게 마련이 되어 있어요. 이 공간도 활용하시면 제-, 좋을 것 같은데 따로 지금은 사용을 하시진 않은 것 같고요. 데크도 살짝 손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공간도 잘 마련이 되어 있고, 그리고 주택이 또 생각보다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내부도 일단 안에 들어가서 마저 설명을. 네, 이제 현관 입구 이렇게 들어오면 들어가기 전에 보시면 이렇게 방범창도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일단 전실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이렇게 앞쪽에 보시면 중문도 시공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신발장도 굉장히 넉넉하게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까지 이렇게 깔끔하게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전실이 굉장히 넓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제 앞쪽에 보시면 또 예쁘게 중문까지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일단 들어오시면 굉장히 넓은 느낌입니다. 일단 단층 구조라서 그런지, 그리고 지붕이 또 이렇게 박공형으로 되어 있어서 뭐 개방감이나 이런 게 굉장히 좋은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안에가 엄청 넓어요. 실제 보시면 이제 영상에서 보시는 것보다 더 넓은 느낌이에요. 이렇게 창도 이제 창도 이제 이면으로 이렇게 다 나 있고, 앞쪽에 보시면 거실에서 보이는 뷰도 이렇게 이제 거실창 기준으로 남서향으로 나오고요. 이렇게 바로 나갈 수 있게끔 그렇게 되어 있어요. 지금 현재 뭐 거실에 소파랑 이렇게 두지 않으시고 테이블로 이렇게 사용을 하시는 것 같아요. 뭐 벽지나 이런 것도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주방 이렇게 보시면 주방도 상당히 넓습니다. 이제 따로 식탁을 이쪽에 안, 배치를 안 해두셔서 더 넓은 느낌은 있는데, 이렇게 지금 보시면 기역자형으로 싱크대 되어 있고요. 냉장고 한 대 자리 이렇게 되어 있고, 가스레인지 삼 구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제 바로 옆에 보면 여기도 냉장고나 이런 거 추가적으로 놔두셔도 될 것 같아요. 뭐 냉장고나 김치냉장고 두 대 정도 여유롭게 들어갈 공간이 나오고, 원래 여기 가운데 공간이 아마 식탁 공간인 것 같습니다. 식탁 자리. 그리고 이제 주방 옆에 이제 다용도실, 다용도실 겸 세탁실 공간인데 여기도 상당히 넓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지금 요 안에도 또 문이 하나가 있는데 여기 안쪽도 공간이 있어서 뭐 추가적으로 필요한 수납을 여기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현재 이제 보일러실인데 굉장히 넓게 되어 있죠. 이렇게.
뭐 냉장고를 두셔도 되고 아니면 뭐 세탁기 건조기를 두시고 수납 공간으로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거실이 생-, 상당히 넓어요. 그리고 이제 바로 옆에 이제 방이 하나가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책상이랑 이렇게 침실 두시고 사용을 하는 것 같은데 공간도 넓어서 뭐 퀸 사이즈도 충분히 들어올 것 같아요. 뭐 퀸 사이즈를 두고 화장대를 두셔도 넉넉한 공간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욕실. 욕실도 엄청 넓습니다. 보면 여기 이동식 욕조를 두셨는데 공간이 상당히 넓죠? 이렇게 깔끔하게도 욕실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도, 여기가 이제 메인 안방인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상당히 넓습니다. 이렇게 행거를 설치를 해 두셨는데 이제 여기 공간이 안방 공간인 것 같아요. 이제 욕실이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옆에 이제 공용, 그 안방에 포함되어 있는 욕실입니다. 여기 욕실 보시면 여기도 특이하게 이렇게 딱 분리가 되어 있어요. 여기 바로 앞쪽에 화장대 파우더룸처럼 활용을 하시라고 놔두신 것 같아요. 아래에 콘센트도 뽑아 놓으신 거 보니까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면 욕실 공간도 넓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제 단층 구조기 때문에 방 두 개, 욕실 두 개 이렇게 있는 구조입니다. 딱 실거주 하시기 좋은 구조인 것 같아요. 공간도 굉장히 넓고 활용하시기도 굉장히 넓어서 일단 이제 내부까지 다 보여드렸고요. 이제 나가서 마무리 정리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주택은 양평 시내권이랑도 굉장히 가까운, 그리고 이제 원덕역까지도 굉장히 가까운 역세권인 주택입니다. 뭐 실거주로 생활하시거나 뭐 주말주택으로 활용하시기에도 너무 좋은 매물이고요. 현재 이제 조경이나 이런 게 전혀 돼 있지가 않아서 좀 밋밋한 느낌이 들 수는 있습니다. 그래도 다음 들어오시는 분이 예쁘게 좀 잘 꾸며 주신다면 정말 더 빛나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공세리는 그 위치나 뭐 접근성은 너무 좋고 또 주변 환경도 좋기 때문에 전원 생활을 정말 즐기시기에 좋은 그런 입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금액대도 보시면 삼억대로 가성비가 너무 좋고요. 그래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빨리 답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대박부동산의 김보람 소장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